안녕하세요, 숨투자입니다. 원래 최초의 계획은 레이달리오의 신간 빅사이클 10권만 보내드리는 게 계획이었는데요. 신청해주신 분들이 워낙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출판사에 연락을 드려서 좋은 대안이 없겠습니까? 라고 여쭤봤더니 흔쾌히 10권을 추가로 더 주신다고 했어요. 빅사이클 외에도 변화하는 세계 질서, 그리고 금융위기 템플릿, 이렇게 각각 5권씩 해서 20권을 지원을 받게 됐습니다. 너무 잘 된 일이죠. 자, 그래서 20명을 제가 선정해서 보내드릴 텐데요. 자, 그런데 특별히 저희 신청하신 분들 중에서 5분, 조우건님, 킴우7FN님, 흑곰님, CK잭님, 자이님은 평소에 저희 채널에서 워낙 활동을 많이 하셨던 분이신데요. 이 5명만 제가 추첨 없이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도 15권이 아직 있으니까 추첨해볼 만합니다. 자, 그럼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정성을 위해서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먼저 빅사이클부터 루이씨님 축하드립니다. 벌추플레이님 축하드립니다. 쫑님 축하드립니다. 재밌네요. 1212님 축하드립니다. 땅 유튜브님 축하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변화하는 세계 질서 5권 받으실 분, KJ위지위지님 축하드립니다. 아무튼 케이트님 축하드립니다. 해피703님 축하드립니다. 제로레이님 축하드립니다. 김태훈님 축하드립니다. 자, 이번엔 금융위기 템플릿 5권 받으실 분이십니다. 크라운 미플님 축하드립니다. DL님 축하드립니다.
뚜뚜다따님 축하드립니다. 자, 두 분 남았습니다. 이제 토마스 Y7K님 축하드립니다. 이제 마지막 한 분. 네, 마지막입니다. 중우리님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15분, 이렇게 15분이 당첨되었습니다. 빅사이클, 루이, 버추플레이, 쭝, 1212, 땅 우투버님, 그리고 변화하는 세계질서, KJ 우지우지, 케이트 해피703, 제로이, 김태훈님 축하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금융템플릿, 크라우미프리, DL, 두두따, 토마스, 중우리님, 요렇게 15분, 그리고 앞에서 언급한 5분 해서 20분께서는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그 링크를 통해서 주소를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빛비즈에서 직접 여러분들께 책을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이 20권을 준비해주신 한빛비즈 관계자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새로운 도서도 지금 협업을 논의 중인 도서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저희 채널을 꾸준히 시청해 주시면 지금과 같이 좋은 책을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릴 수 있는 기회가 금방 찾아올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